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기도의 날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광안성당 보좌 한요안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18장 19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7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7번이 아니라 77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오늘은 우리 민족의 아픔인 6.25 전쟁이 일어난 날이자 아직도 갈라져 있는 우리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기도의 날입니다. 그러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 말씀을 해주십니다. 첫 번째는 둘이나 세 사람이 당신 이름으로 있는 곳에 당신께서도 함께 하셔서 우리가 마음을 모아 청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 두 번째는 형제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용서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작년부터 가톨릭 신자들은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해 모두가 마음 모아 9시에 한반도 평화를 위한 주모경을 바치기 시작했고, 주교회의에서는 올해 또한 이 기도 운동을 이어서 함께하자고 결정을 내려 한국 교회 신자들에게 권고하였습니다. 분단이 된 지 75년, 6.25 전쟁이 일어난 지 70년이 흐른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말씀이 참으로 힘이 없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느님을, 그리고 당신께서 우리의 생각보다 더 나은 선으로 이끄실 하느님이심을 말입니다.
많은 시간이 흐른 동안 남북의 관계가 그대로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동안에 많은 이들의 노력이 있었고 더디긴 하지만 남북의 관계는 점차 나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우리 마음에서 북한에 대한 감정이 어떠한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형제를 용서했는지 말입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용서가 자리 잡지 않는다면 남북이 진정한 화해로 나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에 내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하는 기도가 바쳐져서 서로의 마음이 진정으로 서로를 받아들일 준비가 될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진정한 화해와 일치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광안성당 보좌 한요한 요셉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한요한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